A tisket, a tasket, a green and yellow basket. I wrote a letter to my love and on the
안녕하세요 여러분, 행자 다육입니다. 오늘은 제가 반 정도 어, 지금 아, 작업이 이제 끝난 아이들 이렇게 행자 하단, 음, 다육이 하단, 예, 다, 다육이 하단을 지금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어요. 어, 영하 이 도 삼 도 내려가서 저렇게 마른 아이도 있고, 또 옆에 아이는 또 건강하게 살고 있고요. 여기 뒤로 보이는 아이들은 목련이에요. 목련, 목단, 목련이고, 이 아이는 지금 이제 싹이 또 올라오고 있네요. 이렇게 보시면 여기는 이제 할미꽃, 그리고 할미꽃 옆으로 이렇게 염자가 있습니다. 행자 다육이 하단입니다. 반 정도 완성된 것 같죠? 자, 이렇게 해서 호랑이 발톱, 이건 바이솔이죠. 다육이 하단 완성하기 이전에 그래도 이렇게 바이솔을 또 알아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. 자, 이 아이는 어, 백봉, 백봉으로 알고 있는데 하나는 하얗고 어, 하나는 또 이렇게 노란 저기 핑크색을, 핑크색을 띠고 있네요. 그리고 그 밑으로 이렇게 보시면 블랙랍, 블랙탑, 예, 블랙탑, 이런 식으로 블랙탑, 어, 나무와 돌 사이사이에 이런 식으로 지금 이렇게 하고 있죠. 음. 그리고 호랑이 발톱 사이 옆에 보시면 어, 이렇게 여기, 어, 다육이가 또 있죠. 그리고 이, 여기가 다육이 하단입니다. 선인장도 잘 살고 있고요. 영하 이, 삼 도까지 내려갔던, 어, 요 자리에 요 아이도 요렇게 물이 안 들었었는데 지금 요렇게 이쁘게 물들고 있죠. 자, 요렇게. 자, 여러분, 여기가 행자 하단입니다. 조금 완성된 것 같고요. 여름 가을 되면 너무너무 풍성해지, 풍성해지지 않을까 기대 한번 해볼게요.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행자 다육이었습니다. 바이.